자, 속치마를 입으실 때는 안에 속옷을 반드시 탈의하신 다음에 가슴이 잘 감싸진 상태로 옷을 착장하실 겁니다. 새로 지은 속치마는 볼륨감이 있어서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입는다거나 그럴 때 속치마에 숨이 죽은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허리에 이렇게 허리캉을 하나 더 입어주시는 거예요. 치마를 입으실 때는 자, 왼쪽에 여민 방향이 나올 수 있도록, 자, 한복은 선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끈을 묶어줄 때 여기에서 매듭을 짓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묶어주듯이 방향을 잡아주고 풀리지 않게 잡아준 뒤에 이렇게, 이거는 풀리지 않게 반대 방향으로, 자, 이렇게 하셔서 앞부분에 튀어나오는 부분이나 묶임이 없도록 입혀주시는 게 중요해요. 저고리 입으실 때는 평면 재단이어서 두 팔을 동시에 뒤쪽으로 해주시고, 자, 팔을 들어서 옷이 돌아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잠가주신 다음에 뒷선을 앞으로 당기시고 목선에 이렇게 착 안길 수 있도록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자, 고름은 긴 고름하고 짧은 고름 두 개 중에 긴 고름을 아래쪽으로, 짧은 고름은 묶는 용도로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때 너무 풀려져도 안 예쁘고 너무 꽉 조여져도 안 예뻐요. 그래서 적당한 힘을 주고 모양이 많이 틀어지지 않게 해서 긴 고름 아까 내렸던 거를 고를 잡아주고 작은 고름으로 아까처럼 묶는 용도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앞에 고름은 길이 조절, 뒤에 고름은 여기 안에 모양을 바로 잡아주는 조절이니까 서로 당겨가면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이때 아무리 한복을 잘 입어도 움직일 때마다 고름이 풀리면 흉하거든요. 자, 이 안쪽으로 핀을 찔러서 이렇게 다니시면 하루 종일 다녀도 고름이 풀리지 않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띠돈이 없을 때 이렇게 고리 형태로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치마 입으실 때 아예 걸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감아주시고 이 노리개가 흔들리지 않게 가슴 중앙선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세요. 자, 당의 안에는 속저고리를 입어주는 게 정상이지만 지금은 저고리를 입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전통 당의 같은 경우는 겨드랑이가 파여서 속이 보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속적삼을 통해서 안살이 보이지 않도록 옛날 저고리처럼 대신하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자, 당의를 입으시는데, 자, 전통 당의는 속이 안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속적삼을 입으신 다음에 팔을 똑같이 접어서 정리해 주시고, 자, 당의를 입던 시대에는 손을 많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자, 예로서 손을 안으로 넣어 주시는 거예요. 노리개 끝에, 삼장 노리개 끝에 이렇게 띠돈이 있는 경우에는 띠돈이 이렇게 끼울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 안으로 꽂아서 고정시켜 주시고 노리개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low bun에는 비녀를 써주는 게 아니에요. Low bun이 없는 형태의 달비가 달려일 때는 비녀를 사용을 하고, 이렇게 low bun의 형태에는 뒷꽂이로만 장식을 해주시는 거예요. 한쪽으로 약간 입체적으로 꽂아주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